Four one one.
아,
Five one two. 자, 이렇게 비록 눈이 왔지만, 네, 이렇게 뭐 아주 피클볼을 즐기고 있습니다. 눈하고 상관없습니다. 비와도 상관없습니다. 예, 날씨는 지금 영상 한 이 도, 삼 도 되니까, 예, 딱 좋습니다. 뭐 손이 시려운 사람은 약간 얇은 장갑 끼고 하시면 되고, 예, 뭐 지금 맨손으로 하는데 뭐 별 지장 없습니다. 네, 낄 사람 끼시고, 예, 오케이, 네, 좋습니다. 어, 좋아요. 오케이. 네.
겁나게 줄라 그랬더니.
하하하.